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최마태입니다.
안녕하세요, 미도예요.
자, 오늘은 어떤 카메라 리뷰냐? 자, 뭐게?
니콘.
네, 그렇습니다. 니콘의 미러리스 Z 세븐 투를 오늘 가져왔어요. 이거는 니콘 이미징 코리아에서부터 저한테 제품을 대여해 주셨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지금 써보고 리뷰를 드리는 거예요.
아,
과연 니콘의 미러리스 어떨지 여러분들과 함께 알아보도록 합시다. 자, 먼저 이 카메라 설명에 앞서서 Z 세븐 투에 대한 대략적인 배경이 있어야 되잖아요. 배경을 알아야 이 카메라에 대해서 정확히 알 수 있겠죠. 니콘은 아주 오래된 카메라 회사예요. 백 년이 넘었어요. 엄청 오래됐죠.
음, 네네. 네네.
필름 시절부터 강자였지만 디에스엘알까지도 강자였어요. 네, 그리고 이천십팔 년에 시대의 흐름에 따라서 풀 프레임 미러리스를 출시하기 시작했고요. 그때 제트 식스와 제트 세븐을 냈어요.
음,
제트 식스는 일반적으로 쓸 수 있는 카메라, 제트 세븐은 고화소 카메라로 출시를 했어요. 그 당시에 반응이 살짝 좀 미지근했어요.
어? 왜?
약간 좀 애매한 포지션이었어요. 왜냐하면 프로분들이 요구하시는 스펙을 좀 못 맞췄어요, 출시 당시에. 그런데 이게 출시, 이천십팔 년에 출시를 하고 이천십구 년 오월에 펌웨어 업데이트로 완전한 다른 카메라를 만들어 버렸거든요.
아,
왜냐하면 그 출시 당시에는 아이에이에프도 없고 뭐 연사도 엄청 빠르지 않고 그랬었거든요. 근데 펌웨어 이 점 영 업데이트를 하고 아이에이에프도 지원하고 연사도 매우 빨라졌어요. 네, 그렇게 바뀐이었는데 사실 이거는 출시 당시에 그렇게 했어야 되는데 너무 늦게 소 잃고 외양간 고친 역할을 했어요.
네. 아,
그렇죠. 그래서 그 당시에도 제가 리뷰를 했죠. 제트 식스를 리뷰하면서 아, 정말 좋은 카메라다, 펌웨어 이 점 영으로 오면서 거의 다른 카메라가 되었다라는 식으로 얘기를 했어요. 네, 그렇게 일 세대를 출시를 했고 이게 이 세대예요.
아, 이 세대?
네, 이천이십 년에 제트 식스와 세븐의 투가 나왔어요. 제트 세븐 투라고 해요.
음,
마크 투 이런 거 아니래요. 제트 세븐 투도 제가 발표 당시에 그 스펙을 봤었거든요. 스펙을 봤는데 아, 제트 식스랑 세븐 처음 출시할 때 그때 실수를 똑같이 반복하나 싶었어요. 왜냐하면 출시하면 홈페이지 뜨잖아요, 스펙 표가. 그거 보면서 포케이 삼십 피라 적혀 있는 거예요. 네, 그래 놓고 주석에다가 포케이 육십 피는 추후 펌웨어 업데이트로 지원합니다 적혀 있는 거야. 또 일 세대처럼 그렇게 실수를 하나 싶었는데 지금은 바로 해줬더라고요.
네. 아, 바로바로?
네, 지금 바로 포케이 육십 피가 지원을 돼요. 근데 홈페이지 들어가시면 포케이 삼십 피 그대로 되어 있어요.
음,
그래놓고 주석에다가 포케이 육십 피도 지원하면 적혀 있거든. 포케이 육십 피가 더 좋은 스펙인데 주석에 좀 숨겨놓은 게 좀 의아해서 이거는 니콘 측에서 좀 고쳤으면 좋겠어요. 더 좋은 스펙을 가려놨어요.
음,
네, 그래서 이 바디는 지금 현존하는 니콘의 기술이 거의 다 들어간 고화소 전용 모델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사진을 찍는데 특화되어 있다.
어,
외관은 일 세대랑 달라진 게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형태가 그대로고요. 모드 다이얼도 똑같고 이 다이얼 앞에 있는 거 뒤에 있는 거 똑같고요. 상단 엘시디가 있죠. 이 상단 엘시디를 통해서 지금 촬영 상태를 알 수 있어요. 배터리 남은 거랑 뭐 아이에스오랑. 네, 무게는 칠백오 그램으로 무겁지 않아요. 들어보세요.
어, 생각했던 것보다는 덜 무거운 것 같아요.
맞죠? 렌즈를 빼면 훨씬 가벼워요. 렌즈 빼볼게요.
얍! 그렇죠?
아, 네네네.
full frame 미러리스는 칠백 그램대로 맞추신 것 같아요. 거의 다 칠백 그램 앞뒤로 왔다 갔다 해요. 그래도 그 표준을 맞추고 있고요. 상단에는 버튼들이 있는데요. 니콘은 인체공학적 디자인을 아주 우선시해요. 그래서 버튼들이 인체공학으로 생각했을 때 가장 누르기 쉬운 위치에 있어요. 노출 버튼도 약간 오른쪽에 있고, 이 그립도 만졌을 때 딱 손에 들어가요.
네.
그렇죠?
어, 네.
딱 그 위치에 있죠. 딱 손이 가는 위치에 있어요.
어, 그러니까. 음.
니콘 쓰시던 분들은 이게 정말 편리하다고 하셔요. 다이얼은 두 개가 있어요. 이 뒤에 이건 안 돌아가요. 그런데 숨겨진 다이얼이 하나 있어요.
음. 뭐예요?
바로 렌즈가 초점링이 있잖아요.
네.
이 초점링을 초점링이 아닌 기능으로 쓸 수 있어요.
어떻게요?
봐, 이 매뉴얼 모드면 보통 앞에 있는 걸 조리개, 뒤에 있는 걸 셔터 스피드, 한 개는 비잖아. 다이얼이 두 개면. 그러면은 아이에스오 설정할 게 없잖아. 그 아이에스오 설정을 초점링으로 할 수 있어요. 그리고 노출 보정 다이얼로도 쓸 수 있어요. 이 controlling 기능을 해요.
음.
이거는 제트 세븐이랑 제트 식스도 있었어요. 그 기능이 이번에도 똑같이 들어갔다. 물론 이거는 에프티제트를 쓰면 안 돼요. 뒤에는 sub selector가 있어요. 그리고 뒤에 액정은 이백십만 도트예요. 그래서 액정이 깨끗하게 나와요. 색상이 뭐 변질되거나 그런 현상은 거의 없어요. 노출이 나가고 들어가는 걸 잘 볼 수 있게 되어 있는데, 약간 아쉬운 거는 이게 틸트 방식이에요.
어.
틸트 방식도 호불호가 있어요. 저는 swivel을 좀 더 선호하긴 하는데 사진을 찍으시는 분들은 틸트를 더 선호해요. 왜냐하면 swivel 방식이라면 내가 이렇게 보고 싶다 그러면 꺼내가지고 돌려야 되잖아요. 근데 한 번에 할 수 있거든. 이렇게 사진을 찍을 때는 틸트가 조금 더 선호되긴 해요.
음.
그런데 나는 세로 사진 많이 찍잖아.
아, 그쵸.
세로는 좀 의미가 없어. 그래서 약간 아쉬운 거는 이게 three-way tilt가 아니라는 거. 근데 물론 three-way tilt가 지원되는 body가 거의 없어요.
아, 그래요?
네, 그게 근데 좀 아쉽다. 아쉬운 점 중 하나고요. 물론 세로 그립을 팔아요. 세로 그립을 쓰면은 좀 더 나아질 수 있겠죠. 네, 그리고 왼쪽에 보시면 단자들이 다 있어요. 아, 이어폰이랑 마이크랑 릴리즈 구멍도 있고 유에스비-C 타입도 있어요. 그리고 에이치디엠아이도 있는데 에이치디엠아이는 아쉽게도 미니입니다. 미니. 네, full size 에이치디엠아이가 들어가면 어떨까 싶지만 미니입니다.
미니.
네, 물론 얘는 사진 body이기 때문에 에이치디엠아이 거의 안 써요. 거의 다 C타입 쓰거든요.
<laughs>
그렇죠? 헤더를 찍을 때도 C타입으로 써요. 그러면 다 컴퓨터에 떠요, 화면.
음.
그리고 제일 좋은 변경점 하나가 드디어 저장 공간이 두 개예요. 원래 이게 하나 들어갔거든요.
아.
제트 세븐은 하나가 들어가서 욕을 진짜 많이 먹었단 말이에요.
아, 그래요?
왜 이 정도 가격대 카메라인데 하나밖에 없느냐. 게다가 엑스큐디 하나 들어갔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엑스큐디 슬롯 한 개랑 에스디 슬롯 한 개 이렇게 두 개 들어가요. 이게 씨에프 Express로 지원을 해요. 저도 지금 씨에스 Express거든요. 이게 읽는 게 천칠백, 쓰는 게 천, 그리고 에스디 카드는 빨라봤자 삼백이에요.
아, 어, 그래요? 아, 그럼
네, 한 다섯 배 빠른 거죠. 근데 이 백이십팔 기가가 얼마일까?
십이만 원?
삼십오만 원. 많이 비싸죠?
정말 비싸네요.
네, 그래서 오백십이 기가가 백만 원 정도 해요. 그런데 조금 아쉬운 거는 뷰파인더예요. 뷰파인더의 화소를 홈페이지에 안 적어놨더라고요. 도트가 몇인지.
왜, 왜?
그런데 찾아보니까 이 제트 세븐 일 세대랑 도트가 똑같아요. 도트는 똑같지만 달라진 게 뭐냐면 불소 코팅이 추가되었고 조금 더 보기 쉽게 개선되었다고는 해요. 그런데 화소가 약간 낮은 게 좀 아쉽다고 생각해요. 네, 그런데 니콘 좀 장점 중 하나가 화면이랑 뷰파인더를 선택할 수 있는 버튼이 하나 있어요. 그렇죠? 이거 누르면 모니터만 보이고 뷰파인더만 보이고 자동이 있어요. 이거를 다른 애들은 메뉴 들어가서 해야 된단 말이야. 근데 얘는 꺼내놨어요. 네, 그래도 뷰파인더가 튀어나와 있죠. 그래서 코가 터치 잘 안 돼요. 이게 붙어있는 것들이 있거든요, 몇 개. 그래서 코가 터치 돼가지고 자꾸 액정을 누르거든. 근데 얘는 그럴 일 없게 만들어놨어요.
아, 아,
인체공학적이죠? 아, 근데 원래 니콘은 아쉬운 게 뭔지 아냐? 뷰파인더 동그래야 되는데 뭔지 알죠? 아, 네모나게 해놨어. 동그랗게 해놓으면 더 이쁜데.
뭐가 달라요?
원래 니콘은 중급 고급기들은 원래 동그래요, 이게.
아, 사라졌어?
어, 좀 아쉬움.
약간 시그니처 같은 거였어요?
어, 약간 그랬어. 그리고 뷰파인더에 인체공학 디자인이 하나 더 들어갔어요. 이 틸트를 하면 뷰파인더를 아무리 해도 뷰파인더 인식이 안 돼요. 이걸 넣어야만 인식이 돼요.
아, 자동으로?
그렇죠. 그리고 연속 촬영 시 시인성이 향상되었어요. 이렇게 촬영 중간중간에 끊어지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게 거의 없어지게 만들었어요.
어, 어.
그 이유는 책에서 설명드릴게요. 에이에프 성능도 나쁘지 않아요. 얘는 사백구십삼 개의 피디에이에프 소자가 박혀 있어요. coverage는 약 구십 퍼센트예요. 요즘은 거의 다 백 퍼센트긴 해요. 보통은 세로 백 퍼센트, 가로 막 구십 몇 퍼센트로 하는데 얘는 세로 가로 다 구십 퍼센트예요. 사실 구십 퍼센트 이상은 거의 다 의미가 없다 생각해요. 왜냐면 모서리에 물건을 둘 이유가 별로 없어요.
저?
저 완전 모서리에 물건 두고 찍어본 적이 없어요. 에이에프 성능은 당연히 아이에프 됩니다. 그리고 왼쪽 오른쪽 눈 선택할 수 있고요. 동물 눈인식 들어가 있어요.
에?
동물 눈인식.
동물 인식?
네. 그리고 영상에서도 아이에프가 돼요. 한번 찍어볼까요? 아니, 찍지 말라고요. <laughs> 찍지 마. 어, 귀여우시네요.
얼굴이었어.
이리 오세요. 음, 초점이 잘 맞네요. 다시 들어가세요. 나가봐, 왼쪽으로. 다시 들어와봐. 앞, 앞으로 와봐. 옆으로 나가봐. <laughs> 다시 들어와봐. 어, 괜찮네.
그 유튜브에서 나오는 그 그거 같아. 그 그 물건 들고 이렇게 막 밀치고 하면 이렇게.
뭐? 그리고 focus stacking을 위해서 초점 bracketing도 돼요. 내가 정물을 찍고 싶다 그러면은 이게 접사 같은 걸 하면 아무리 조리개를 조여도 초점이 아주 일부분만 맞아요.
네.
그래서 이 물체를 다 보여주려면 초점을 일 미터, 일 점 일 미터, 일 점 이 미터 이런 식으로 찍어야 된단 말이야. 그건 찍은 다음에 합성을 해야 돼. 그게 focus stacking이란 말이야. 그 기능을 위해서 초점 bracketing을 지원을 해요. 나중에 포토샵 같은 데서 합성하면 돼요. 이거는 카메라 안에서도 합성할 수 있게 해주면 좋겠어요. 저는 솔직히 말해서. 근데 컴퓨터 또 옮겨야 되는 게 좀 불편하죠. 그리고 저조도 에이에프는 나쁘지 않아요. 마이너스 사 이브이까지 적용된다고 하고요. 요즘 하면은 타사 대비해서는 그냥 무난한 수준인 거예요.
음,
그리고 또 장점 중 하나가 초점 링을 오른쪽으로 돌려도 되고 왼쪽으로 돌려도 되게 돼 있어요.
어, 그래요?
내가 오른쪽으로 돌리는 게 초점 맞추기가 편하다 그러면은 오른쪽으로 세팅할 수 있고요.
음. 응, 응.
내가 왼쪽으로 돌리는 게 편하다 그럼 왼쪽으로 돌릴 수 있어요. 좋죠?
네.
이거는 그래서 다른 거 쓰다가 니콘으로 오시는 분들한테 좋은 기능이에요. 그 다음은 사진인데요. 이 카메라는 사진에 특화되어 있다고 보시면 돼요.
음.
왜냐하면 얘는 고화소 body라고 했죠.
네.
그래서 사천오백칠십오만 화소의 이면 조사형 full frame 센서를 쓰고 있어요. 화소가 높은 편이에요. 그리고 이번에 또 특이한 점이 하나 있는데요. 니콘은 프로세서를 엑스피드라고 불러요. 엑스피드 식스를 탑재하고 있는데 식스가 두 개 들어갔어요.
네.
듀얼 프로세서가 들어간 거예요. 제가 방금 말했듯 블랙아웃 같은 게 좀 적다고 했잖아요.
네네.
그게 프로세서가 두 개 들어가서 그런 거예요. 프로세서가 빨라지면 연산이 빨라지니까 이미지를 보여주는 것 자체가 빨라지는 거예요. 그렇게 바뀌었고요. 그리고 니콘 body들의 특징 중 하나가 상용 아이에스오가 낮은 거예요. 상용 아이에스오는 육십사에서 이만 오천육백, 그리고 확장은 삼십이에서 십만 이천사백이에요. 상용 아이에스오가 낮으면 조리개가 밝은 렌즈들 있잖아. 에프 일 점 이나 일 점 사, 니콘도 일 점 이 만들더라.
네네. 아, 그래요?
어, 니콘도 일 점 이 만드는데 그런 거 끼웠을 때 지금 해가 엄청 밝죠. 이런 날에 조리개를 열고 찍으면 엔디 필터가 없이는 셔터 스피드를 확보하기가 힘들어요. 아이에스오 백이면. 근데 백보다 낮아지면 셔터 스피드를 확보하기가 좀 쉬워요.
아. 네.
팔천분의 일로 찍어도 아이에스오가 백이면 노출이 오버될 수 있거든요. 근데 아이에스오가 낮으면 노출 오버가 덜 된다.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한번 다이나믹 레인지나 아이에스오 테스트 해볼까요? 자, 테스트 해본 결과 다이나믹 레인지가 암부를 잘 끌어올려요. 니콘은 보통 그렇더라고. 어떨 때 좋느냐, 지금 이렇게 태양을 받고 있잖아요. 근데 내가 여기서 사진을 찍었다? 그러면 이 태양의 노출을 맞추면 당연히 다른 부분은 암부가 되겠죠. 네, 보면 그렇죠?
음? 어, 네.
보통 풍경은 태양이랑 풍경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돼요. 노출 맞추려면. 그래야 되거든요. 근데 보통 풍경을 선택하죠. 그럼 태양이 날아가서 하얗게 보여요. 근데 태양을 살리고 싶을 때는 암부 다이나믹 레인지가 좋은 카메라를 쓰면 태양에 맞춰 놓으면 다 살아나요. 이게 보정을 하면. 그럴 때 암부 다이나믹 레인지가 높으면 좋은 거예요. 그럴 때 이점이 생기는 거야. 그리고 연사 능력도 나쁘지 않은 편이에요. 한번 찍어보면 고양이 하나 찍어줄게. 한테 누가 고양이인지 모르겠네. 초당 십 연사를 갈겨요. 나쁘지 않죠?
네, 나쁘지 않네요.
이게 딱 업계 평균 수준인 거예요. 이 정도면은 고화소 body 중에서는 나쁘지 않은 편이에요. 근데 십사 비트 로우로 찍으면 구연사가 돼요. 약간 느려져요. 십이 비트랑 압축했을 때는 십 연사. 다행인 거는 옛날에는 에이이가 안 됐거든요. auto exposure가 안 됐어요. 일 세대 초창기 버전에는. 근데 얘는 당연히 에이에프, 에이이 다 됩니다. 다 돼야 정상이죠 요즘. 그리고 영상 프레임 추출 기능이 들어있어요.
프레임
전 안 써요.
왜요?
왜냐하면 이게 무슨 기능이냐면 포케이 육십 피랑 풀에이치디 백이십 피를 지원해요.
네.
그럼 그걸로 찍으면 어느 한 지점을 찍어가지고 제이피지로 저장하거나 그런 기능이 있어요. 그러면은 육십 연사나 백이십 연사를 할 수 있는 거죠.
아, 그러네.
근데 화소는 많이 떨어지겠죠. 사백십만이나 이백십만 화소로 저장하는 거예요. 이런 기능도 있다.
아,
전 잘 안 써요. 그리고 회절 보정 당연히 되고요. 손떨림 방지도 들어있어요. 니콘의 디에스엘알들은 다 손떨림 방지가 없었거든요. 렌즈에 손떨림 방지가 없으면 매우 쓰기 곤란했어요.
아,
그런 옛날 N 렌즈나 디에스엘알 형태의 F mount 렌즈들을 여기 에프티제트를 끼우면 손떨림 방지를 쓸 수 있어요.
네네.
아주 훌륭한 기능이죠. 그리고 니콘은 에프 일 점 팔 렌즈들을 아주 많이 내고 있어요. 뭐 이십사, 삼십오, 오십 다 있거든. 걔네들이 손떨림 방지가 다 없어요.
아,
그런데 바디에 있기 때문에 아무 상관없다.
아, 그럼 렌즈에도 손떨림 방지가 있는 것도 있죠.
있어요. 근데 더 효과적이긴 하겠지만 렌즈에 없더라도 손떨림 방지가 있기 때문에 더 좋아요.
그러면 둘 다 있으면은, 어,
그리고 렌즈에 없는 게 나아요. 에프 일 점 팔 렌즈들은. 왜냐면 있으면 커져요.
음, 음.
그게 렌즈가. 손떨림 방지가 있으면. 없으면 작아지거든요. 그럼 격막 단소가 돼요. 지금 이거 이사칠공 에스잖아요. 손떨림 방지 없거든요. 에프 사짜리.
네네. 네네.
작죠?
아, 그렇네.
손떨림 방지가 없어서 좀 작아진 거예요. 있으면 커지겠죠?
음,
그래서 선택을 잘 한 것 같아요.
음,
바디에 있으니까 다 빼버리자 이런 거죠.
또,
그리고 버퍼 용량도 작은 편은 아니에요. 버퍼 용량은 무엇이냐? 한 번에 연사를 어떻게 오래 할 수 있느냐, 이거 중요하거든요.
음.
제가 옛날에 보급기 리뷰한 적이 있어요. 걔는 버퍼가 다섯 장이었어요.
아, 진짜요?
걔가 초당 오 연사였거든?
네네.
일 초 찍으면 끝이야.
아,
한계가 있거든. 얘는 그래도 좀 많은 편이에요. 지금 십사 비트 무압축이거든요. 이럴 경우 이렇게 사십사 장에서 사십칠 장 정도 찍어요. 적게 찍는 게 아니에요.
네.
그리고 제이피지만 찍으면 백 장 넘거든요.
네. 아, 그래요?
그래서 이 정도면은 무난한 수준이고요. 네. 그리고 니콘의 렌즈군에 대해서 제가 방금 얘기했잖아요. 에프 일 점 팔 많다고. 니콘의 렌즈군에 지금은 거의 다 형성된 상태예요. 제가 출시 초창기에는 렌즈가 얼마 없다, 아직은 미완성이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옛날에는.
음.
근데 지금은 거의 완성된 상태예요.
아, 네네. 음, 네.
에프 이 점 팔 줌 렌즈로 십사 밀리미터부터 이백 밀리미터까지 커버가 되고요. 지금 에프 일 점 팔 렌즈들도 뭐 이십사, 뭐 삼십오, 오십, 팔십오 다 나온 상태예요. 특히 니콘은 에프 일 점 팔부터 만드는 게 난 좋은 것 같아요. 왜냐면 에프 일 점 사들은 너무 비싸요, 출시될 때.
아, 비싸다.
근데 에프 일 점 팔부터 일단 렌즈군을 다 만들어줬잖아요. 그래서 저렴하게 좀 쓸 수 있는 게 장점이에요. 다른 애들 다 비싸요. 근데 니콘도 이제 에프 일 점 이 만들거든요. 일 점 이. 난 좋은 것 같아. 원래 없었거든요, 니콘 일 점 이 같은 거. Z mount가 엄청 커지고 그래서 그런지 에프 일 점 이를 내기 시작했어요.
음.
물론 걔는 비싸요.
엄청 비싸죠.
네, 삼백 정도 해요. 비싼 대신 사실 좋아요. 근데 아쉬운 거는 아직 딱 미완성인 게 하나 있어요. 초망원이 없어요.
초망원?
초망원. <laughs> 초망원은 뭐야?
뭐라고?
초망원.
초망원, 초망원.
네, 망원 렌즈가 뭐야? 멀리 있는 거 크게 찍을 때 쓰는 거.
맞아.
초망원은 뭐야 그럼?
엄청 엄청.
그렇지, 이백 밀리미터 이상이 없어요. 그런데 니콘의 렌즈 로드맵을 보면 백사백이랑 이백, 육백이 나와요 곧. 그리고 니콘은 이미 초망원 렌즈가 다 있죠, 디에스엘알 것들. 걔네들 쓰면 돼요. 에프티제트 물려가지고. 물론 에프티제트는 렌즈 무게가 일 점 오 킬로그램인가 일 점 삼 킬로그램가 넘어가면 바디를 잡으면 안 돼요. 부러져서.
아,
그래서 렌즈 들고 쓰면 되겠죠, 이렇게.
아, 맞아.
그리고 화이트 밸런스는 자연광 자동 모드가 있어요. 화이트 우선 같은 것도 다 들어있어요. 요즘 다 들어있거든요. 그리고 무음 촬영도 있어요. 무음 촬영은 뭐냐면 소리 안 내요. 찍고 있어요 지금.
어, 진짜요? 기분 나쁘네요.
네, 찍어보세요. <laughs> 왜 기분이 나빠?
어, 왜 이렇게 나오지?
내 얼굴, 내 얼굴 못생겼다고?
우와, 쩐다. 네. 어, 진짜 아무 소리도 안 나요.
네, 이렇게 무음 촬영하시는데 이 기능은 전자식 셔터를 쓰기 때문에 롤링 셔터에 대해서 문제가 있어요.
응.
모든 카메라 싹 다 그래요. 그래서 무음 촬영은 진짜 무음으로 찍어야 될 상황, 콘서트 뭐 이런 데 있잖아요.
응, 응.
조용한데, 네, 정숙해야 되는 곳에서는 쓸 필요가 있겠죠.
정말 조용해야 되는 곳. 응.
네, 그럴 때 쓰는 거지 일상생활에서 쓰는 건 비추드려요. 물론 연사도 됩니다.
아, 무음으로요?
네.
어.
아, 그리고 니콘은 좀 특이한 기능이 있어요. 보통 아이에스오 auto가 있죠.
뭐예요?
이건 알 거 아니야.
그럼요.
모든 카메라가 아이에스오 auto 기능이 있어요. 폰카도 아이에스오 auto죠.
네네.
근데 니콘은 아이에스오 auto 기능이 좀 특별해요. 왜일까?
왜요?
보통 카메라들은 아이에스오 백 왼쪽으로 가면 auto 기능이 있어요. 그렇죠? 근데 얘는 아이에스오 auto 기능이 아이에스오를 누른 다음에 조절을 해요. 백, 이백, 삼백, 오백, 육백, 천. 그런 다음에 앞에 다이얼을 딱 돌리면 아이에스오 A가 돼요.
어, 어.
이게 뭐냐?
어.
내가 만약에 아이에스오 천육백으로 맞춰놨어.
네.
근데 auto로 쓰고 싶잖아. 그러면은 다른 카메라들은 백 전으로 가겠죠? 그러면은 알아서 맞춰져요. 근데 니콘은 천육백에다가 A를 붙이면 천육백을 기준으로 auto로 잡는 거예요.
<gasps> 어.
최대한 천육백에 있는 거예요. 아이에스오가. 천육백 위아래로 내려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음.
편하죠. 그런 좋은 아이에스오 기능이 들어있고요. 그리고 추가된 기능으로는 bulb 촬영이 있잖아요. 보통 장노출을 많이 찍어요. 특히 풍경 사진, 그리고 바다, 강에서 찍으면 물결을 소프트하게 만들기 위해서 장노출을 많이 해요.
응, 응.
그럴 때는 아주 장노출을 하는 경우가 있단 말이야. 막 삼 분, 사 분, 오 분, 육 분, 칠 분, 십 분 이렇게 하는 경우가 있어.
에, 에, 에.
얘는 구백 초까지 가능해요.
구백 초까지?
십오 분 장노출이 돼요. 이걸 원래 하려면 외부 릴리즈 같은 것도 사야 되고 막 그런 기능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런 거 이제 필요 없이 내부에서 된다. 오만 기능 다 들어있죠?
네, 좋네요.
필요한 기능들만 거의 넣어놓은 것 같아요. 그리고 난 니콘, 난 이건 정말 좋은 것 같아.
뭐요?
RAW 파일을 large, medium, small을 할 수 있어요. 이거 <laughs> 없는 카메라 많거든요. 난 우리 집 컴퓨터가 같아. 그래서 사천만 화소 사진 읽어올 수가 없어. 근데 그러면 아예 파일을 못 열어요. 나는 카메라는 좋은데 컴퓨터가 꺼졌으니까.
음, 아.
근데 얘는 large, medium, small이 있어요. 그게 제이피지뿐만 아니라 RAW, RAW가 되기 때문에 나는 그냥 사천만 화소 필요 없어.
어.
적당한 화소만 필요해. 그럼 medium 하면 돼요.
어, 어. 어, 이거 좋네요.
네, large는 사천오백만, medium은 이천오백만, S는 천백만.
네.
이걸 선택한다고 해서 화각이 작아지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난 천백만 화소 제이피지 말고 RAW로 찍고 싶어. 그럼 그냥 선택하면 돼요.
아.
이건 원래 니콘의 전통이에요. 옛날부터 이랬다. 황무지에서 뭔가 자유를 찾는 사람으로.
제 인생 같아.
<laughs> 인생 같다고? 인생을 찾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
Builder Roseville.
하나, 둘, 셋.
습관처럼 또 별 뜻은 없어 너도 나와 마찬가지일걸. I feel, I feel, I feel 습관처럼 또 되묻는 너 역시도 나와 마찬가지일걸.
하나, 둘, 셋.
난 너의 안부가.
하나, 둘, 셋. 할 줄 알아요?
저요?
하나, 둘, 셋. RAW S로 설정해서 찍어봤는데요. 화질이 괜찮게 나옵니다. 이 경우 버퍼도 훨씬 많아지고 유명성이 커지기 때문에 평상시에는 RAW S로 찍고 고화소가 필요할 때만 RAW L로 촬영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확대를 해도 어느 정도 선명도를 유지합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여기 보면 좀 너무 이상해 보이고 앞에 봐. 지금은 어떤 감정이냐면 퇴근길인데 남친구가 태워주는 거지. 그래서 잠이 오는 거야. <laughs> 자지 말고. 근데 풍경이 이뻐 밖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今日ちょっと疲れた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랜만이에요.
오랜만입니다.
몇 개월 만이죠?
육 개월 만이에요.
그러니까 그동안 많이 컸네요.
많이 큰 건가요?
여기는 새벽 한 시에 홍대고요. 사실 아무도 없어요. 새벽 한 시, 한 시 사십칠 분에 누가 오겠습니까?
홍대 구 번 출구 쪽인데 사람이 하나도 없네요.
가봅시다. 고화소 바디는 야간에 취약하다는 설이 중론인데 제트 세븐 투의 경우에는 고화소 바디이지만 암부 다이나믹 레인지와 고 아이에스오에 강하기 때문에 야간 촬영에도 힘을 발휘합니다.
자, 여기는 무언가 해방되었다는 걸 표정을 지으면서 표현해봐요. 그렇지, 그런 식으로. 제가 그레인을 넣은 상태인데 노이즈는 있더라도 선명도는 지켜주고 색도 잘 표현해주는 훌륭한 퍼포먼스를 보여줘서 좀 놀랐습니다. 백오십 퍼센트 확대를 해도 야간에 나쁘지 않은 성능을 보여줍니다. 아이에스오가 매우 높은 사진인데도 괜찮죠? 자, 그래서 사진 부분 총평을 해보자면 단점이 딱히 없는 고해상도 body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도 완성형으로 잘 만들었다.
음, 음.
일 세대의 실수는 안 한다.
<laughs> 다행이다.
자, 그 다음은 영상인데요.
네.
물론 이 카메라를 영상 body로 사용하시는 분은 어머, 없을 거예요. 영상을 하기 위해서 이 카메라를 사는 사람은 제트 식스를 사면 돼요. 굳이 세븐을 살 필요가 없거든요.
아, 네네.
영상 스펙은 나쁘지 않아요. 포케이 육십 프레임 되고요.
네.
풀에이치디 백이십 프레임 됩니다. 이 정도면은 다 찍을 수 있어요. 못 찍을 게 아무것도 없고요. 그리고 에이에프도 빠르기 때문에 영상을 찍을 때도 아무 무리 없이 찍을 수 있어요. 막 요즘 시네마틱 그런 거 하잖아요.
네네, 맞아요.
그런 거 다 찍을 수 있어요. 사실 그 폰으로 찍을 수 있어요.
아, 그래요?
어차피 다 사용자가 따라 다른, 다른 거기 때문에. 미도? 아, 주변에 노출이 너무 밝긴 하다. 지금 윤슬 때문에 <laughs> 찍을 수가 없고.
맞아요.
진짜 아무도 없죠?
네. 쓰레기차만 있어요.
아주 옛날보다 성숙해진 것 같아요.
아, 진짜요?
예. 아, 그리고 이 카메라의 장점은 타임랩스가 정말 좋아요.
네.
타임랩스가 팔 케이가 돼요.
아, 진짜요?
네, 이 고해상도 모드 카메라들만 되는 거거든요.
어,
요즘 나오는 팔 케이 티비들 있잖아요. 그런 데에도 대응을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네.
그래서 타임랩스를 할 거면 나쁘지 않은 선택이다. 그리고 약간 아쉬운 점이 하나 있어요. 포케이 육십 프레임일 때 약간 크롭이 있어요. 일 점 일 배 크롭. 거의 없긴 한데 있긴 있죠. 네, 그리고 이건 장점 중 하나인데 영상 로우를 지원을 해요. 십이 비트 로우를 지원해요.
어,
이거는 정말 화제가 됐던 기능이에요. 영상 하시는 분들은 니콘 제트 식스가 정말 가성비 좋은 거거든요. 맞죠? 닌자를 끼우든 뭘 끼우든 정말 좋은 스펙을 저렴하게 쓸 수 있는데 얘도 그 기능이 들어가 있어요.
음.
물론 이건 유료로 따로 사야 돼요.
아, 그렇군요.
이걸 해제를 해야 돼.
아, 아.
좀 귀찮긴 한데 그런 기능을 지원하기 때문에 무리 없이 영상 바디로도 쓸 수 있다. 물론 이거보다 저렴한 제트 식스 투도 되기 때문에 영상을 찍을 거면 그걸 <laughs> 쓰면 되는데, 사진 바디로 사놓고 영상도 찍어볼까 했을 때 영상 바디를 추가로 안 사도 되는 그 정도의 스펙이라고 보시면 돼요.
음, 음.
자, 그런데 제가 이때까지 설명드렸던 이 카메라의 기능들 뿐만 아니라 다른 기능들도 다 있어요. 물론 와이파이 같은 거 다 되겠죠.
어, 네.
그런데 장점과 단점을 따로 내가 빼놨어.
뭔데요?
장점이 따로 있어요.
뭐예요?
장점 일 번, 폰으로 펌웨어 업데이트가 돼요. 컴퓨터에 안 끼워도 됨.
좋다, 이거는.
좋지 않음?
어, 진짜 좋다.
그 스냅브릿지 어플이 있거든요. 그걸 어플을 깔아 놓으면은 연, 연결해 놓으면 펌웨어 업데이트를 딱 누르면 또로로로로 하면서 펌웨어 업데이트를 해요.
어, 좋다, 이거는 진짜.
다른 카메라들은 끼운 다음에 뭐 소프트웨어 설치하고 이렇게 해야 되거든요. 그럴 필요가 없어졌다.
음, 어.
그리고 이 번, 폰이랑 연결해 놓으면은 내가 사진을 찍어 놓잖아. 그러면 알아서 가요.
네. 아, 진짜요?
폰을 주머니에 넣어도 약 이백만 화소 풀 에이치디급으로 사진을 알아서 전송해 줍니다.
아,
그러면 다 찍어 놓고 차에 타가지고 뭐 찍었는지 보자 하면서 <laughs> 할 필요 없고요. 이제 폰으로 보면 된다.
핸드폰으로 볼 수 있다.
네. 그리고 내가 방금 말했듯이 엠에프를 할 때 초점링을 왼쪽이나 오른쪽 둘 다 할 수 있다는 거, 이게 장점이라고 생각해요.
네네네. 네.
그 장점 중 하나가 방진 방적이 잘 돼요.
네. 방진방적.
그게 뭐냐면 weather sealing이라고도 하거든요.
네.
비를 맞거나 뭐 모래 이런 데 있잖아요.
네.
이런 데 굴러도 잘 안 들어가요, 안으로.
응. 응. 아, 진짜요? 그건 좋다.
네, 그게 방진 방적 성능이라고 해요.
어, 좋다.
물론 방수는 아니에요. 물을 뿌려도 되는데 담그면 안 돼요.
어. 아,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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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에.
그 니콘 같은 경우에는 방진 방적 성능으로 유명해요. 니콘 디에스엘알 할 때부터 전문 기자들이 막 쓰고 그랬어요. 네, 그 유전자가 있지 않을까 싶어요. 그런데 단점이 없는 카메라는 없어요.
그쵸.
단점 일 번, 무선 transmitter를 따로 사야 돼요.
아.
이게 에프티피 막 전송하는 기능을 쓰시는 분도 많거든요. 왜냐면 프로급 되면 사진을 언제 그 해요.
네네네.
그 기능이 있는데 그 기능을 쓸 거면 무선 transmitter를 사야 돼요. 그래가지고 끼워서 써야 된단 말이야. 근데 그게 여간 비싼 게 아니에요.
얼마예요?
그 니콘 홈페이지가 안 팔아요. 이 에프티피 기능을 바디에 그냥 내장했으면 어땠을까라는 기-, 생각이 들어요. 근데 나는 와이파이 기능을 따로 안 파는 게 난 다행이라 생각해요.
그쵸.
이거 니콘 디 파이브랑 디 포 이런 애들은 와이파이를 따로 꽂았어야 됐어요. 근데 그게 한 팔십만 원 이랬어요.
아, 그래요?
네, 그래서 악명이 높았죠. 근데 와이파이는 <laughs> 들어있어요. 다행이죠. 다행이라 생각합니다.
다행이다.
그리고 이 번은 이 카메라는 십 비트 영상 촬영이 돼요. 근데 에이치디엠아이 출력으로만 돼요. 그래서 레코더를 따로 끼운 다음에 레코더로 녹화를 해야 십 비트 촬영이 돼요. 내장으로는 팔 비트밖에 안 된다. 단점 세 번째, 얘도 로그 촬영이 돼요. 영상으로 찍었을 때. 니콘은 이걸 엔로그라고 하거든.
네네.
이것도 에이치디엠아이 출력으로만 돼요. 내장으로 안 돼요.
아,
그리고 영상 촬영 제한 시간이 있어요. 이십구 분 오십구 초. 근데 들어보면 단점들이 다 영상 부분이에요.
어, 그러네요.
그렇죠.
네네.
사진 부분에서는 단점이 딱히 없다고 보시면 돼요.
자, 여기까지가 Z 세븐 투의 리뷰였고요. 어때요? 들어보니까.
저는 괜찮은 카메라라고 생각해요.
그런데 이 제품의 출시가가 그렇게 높은 편이 아니에요. 다행히.
아, 진짜.
고해상도 카메라 치고는 출시가가 그래도 양심적이게 나왔어요.
양심이 있다.
렌즈 포함 사백오십. 양심적인 거예요.
네. <laughs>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 다른 회사는 얼마게? 바디만 한 오백 해요, 신제품 가격이.
바디만? 아, 그래요?
사오백 해 <laughs> 좀 저렴한 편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 그러, 그러네.
그래서 니콘도 생각을 잘했어요. 고해상도 카메라를 어떻게 잘 팔 수 있을까. 가성비로 약간 빈다.
아,
가격도 성능비가 뛰어나요. 한마디로 설명하자면 밸런스형 고해상도 바디라고 보시면 돼요. 물론 이건 니콘한테 제가 리뷰를 해달라고 요청받아서 그런 게 아니에요.
응, 응.
저는 그렇게 해도 까, 까, 까거든요. <laughs>
그쵸. 제가 알아서. <laughs>
근데 단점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실력만 좋으면 나쁘지 않다. 근데 어느 한 지점 특출난 부분이 없긴 하거든.
응, 응. 네네.
근데 부족한 부분도 없어. 딱 밸런스형이야.
정말 괜찮은 것 같아. 응, 응.
그래서 구매를 고려하시는 분들이라면 추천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는 조금 더 유익하고 재밌는 영상 찾아오겠습니다.
안녕!